정말 이렇게 히트 칠 줄은 몰랐었어요. 사이트는 열만 품절이었습니다. 애터미가. 추석 밑에 많이 나갈 때는 하루에 들어오는 게 만 팔천 개씩 이렇게 들어옵니다. 하루에.
예, 애터미 제품이 지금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매일 나가고 있는데 주간 보통 만에서 만 사천 세트 정도로 꾸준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 정말 경기가 어렵습니다. 어렵고 하더라도 매주 물건이 고정적으로 나가고 다음 주 되면 돈이 턱턱 들어오고, 이 불경기에 그래도 일거리 걱정 없이 진짜 제품 생산하고 열중하고 있습니다. 주식회사 바다마을 대표 도경호입니다. <laughs> 아직 해보진 않았습니다. 족보도 안 봤습니다만 본인 하다 보니 일 가다 보니까 뭐 엄밀히 따지면 먼 일가 친척은 되겠습니다만 이 전혀 일면식도 없다 하는 이야기를 설명을 제가 아마 수천 번 했을 겁니다. 그 이름 아마 이름, 이름 덕을 봤다고 생각하고 항상 감사한 마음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바닷마을을 알고 있는 업체는 아니었고요. 고등어는 우리 밥상에서 제일 많이 올라오는 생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왕이면 어, 누구나 흔히 즐겨 먹을 수 있는 제품이 좋겠다 생각하여 고등어를 선택을 했고요.
어, 저희가 알고 있는 뭐 일반, 일반적으로 뭐 다른 게에서는 뭐 건강식품이라든지 화장품이라든지 이런 거 위주인데 고등어를 판다는 것이 상상도 못하는 거죠.
그 고등어를 바다마을을 만나기까지 어, 제가 고등어를 사본 업체는 한 열 개는 넘는 것 같아요. 여러 군데에서 제품을 구입해서 먹어보고 또 먹어보고 그러면서 맛이나 어떤 것들이 마음에 안 들었는데,
그래서 아마 고등어에 대해서 나름대로 두 분이 준비를 하셨고, 아, 이만큼 관심을 갖고 계시는가 싶어서 저는 그래가 만나 뵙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바다마을을 그 샘플을 받았을 때, 아, 지금까지 내가 비교했던 거에 비해서 이거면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은 모르겠습니다만 그 두 분이 직접 내려오셔갖고 저희들 작업하는 현장과 포장하는 것까지도 직접 다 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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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고 말씀하셨는데, 고등어는 노르웨이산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노르웨이 고등어라는 그 자체가 굉장히 생소한 시장이기도 하고 과연 국내산이 아닌 것이 될까 하는 반신반의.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같으면은 국산을 애용하는 건 맞습니다. 한국 사람으로서. 그런데 실제 세계적으로 가장 이름이 나 있는 것이 노르웨이 고등어입니다. 두 분이 노르웨이 고등어에 대한 어떤 해박한 지식을 갖고 계셨습니다.
구월에서 한 일월 정도까지 나는 그때 고등어, 노르웨이를 지나가는 고등어가 뭐 제일 맛있다고 합니다.
어, 우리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어, 우리나라에서 잡히는 거는 최고 좋을 때가 어, 지방 함량이 십일 퍼센트라고 학계에서 발표가 되어 있고, 노르웨이에서는 어, 구월 중순에서 십일월 말까지 조업되는 이 가을철에기 이십칠 퍼센트라는 어떤 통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안정적이고 항상 미래 예측할 수 있도록 노르웨이에서는 내년에는 어떻게 쿼터를 얼마를 잡아라. 그 다음에는 또 쿼터가 얼마가 된다라든지, 그 다음에 걔네들은 어업 순시선들이 그 바다 해역을 조사를 해갖고 고등어가 분포가 어떻다까지도 미리 이 조업하는데 정보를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어떤 해는 고기가 잡힐 때가 있고 어떤 해는 고기가 안 잡히고, 그리고 어, 어선이라든지 이 냉동하는 기술 모든 이런 면에서 지금 한 우리나라 국산 고등어로 하기에는 품질을 보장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데, 그걸 어떻게 맛으로 하셨는지 어떻게 하셨는지 회장님하고 대표님이 제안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노르웨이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저는 대환영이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노르웨이 고등어가 국산 고등어보다 맛이 있고 품질이 좋다 하는 것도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또 어, 말씀하시기를 이제 짜게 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염식으로. 처음 만나뵐 때가 한 칠, 팔 년 전이었는데 요즘 우리 건강 멘토가 저염 아닙니까? 그죠? 근데 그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국내산 고등어가 그때 굉장히 뭐 특히 뭐 안동 간고등어라든지 이런 것이 사람들한테 흔히 많이 알려져 있었기 때문에
일시중에 나오는 일반 간고등어를 보면 다 짭니다. 또 예전부터 고등어는 짭짤해야 맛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이 아니고 회장님이 말씀하시기를 대표님하고 절대로 짜게 하면 안 된다고 말씀. 그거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들이 그때 뭐 매출은 저조해도 아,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방향하고 회장님이 말씀하시는 방향하고 맞았던 거예요.
이 분야에서는 최고다 하는, 저희가 선정을 할 때 대부분 그렇게 선정이 되셨을 거예요.
아마 특별한 클레임이 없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 신기한 거죠.
품질에 대한 클레임은 없습니다. 그래서 상을 두 번이나 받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때 상 받을 때도 그 말씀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 제가 보답하는 길은 좋은 품질 만드는데 열심히 노력을 하겠다라고. 아무래도 애터미 회원님들이 사랑을 많이 주신 것이죠. 그 안 드셔보신 분은 있어도 한 번만 드셔보신 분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팔릴까 하는 생각도 사실 하기는 했어요. 그렇지만 그것보다는 정말 좋은 제품이라면 우리 회원들이 꼭 먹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막 긴가민가하고 소개해 주는 사람도 있어서 그러면 막 안 그래도 매출도 없고 어려운 시기에 한번 해보자. 그래서 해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했었는데 처음에 시작하는 계기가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는 겁니다.
어, 거의 뭐 매일 한정 판매를 할 정도로 판매가 잘 됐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만 세트 정도 이야기를 하셔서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놀랐는데 그게 불과 사이트 열고 십오 분 한 이십 분 정도의 완판이 된 걸로 알고 저희들도 엄청 놀랐습니다. 정말 상상을 초월하고 피가 마릅니다, 사람이. 주문은 계속 돌아가고 사이트만 열면 품절은 데가 있고 제품은 나가야 되는데 계속 주문은 들어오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근데 마음은 기뻤죠. 몸은 힘들어도 마음이 풍요로웠었습니다.
어, 너무 저렴한 가격에 어, 너무 맛있는, 그리고 정말 손질을 안 해도 되는 주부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이었기 때문에 어, 대박이 났던 것 같아요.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수산물이 단순 가공으로서 실질적으로 이 히트치기도 어렵고 매출도 좀 많이 미미했습니다. 처음에 애터미 시작하기 전에는 다 합쳐서 사람이 열 명도 채 안 됐습니다. 사무실 직원까지 합치면 거의 오십 명이 지금 넘는 그런 십이 년도에 저희들의 매출이 거의 뭐 한 사십억 정도에서 있다가 십삼 년도에 뭐 사십 한 사, 오억 정도 되다가 이천십사 년도에 한 육십억, 그 다음에 이천십오 년도에는 한 팔십오억에서 한 팔십육억 정도로, 그리고 이천십육 년도에는 구십억, 예, 이천십칠 년도에는 지금 현재 백억이 지금 애터미의 매출을 이루었습니다.
내년은 또 그거보다 더 늘어서 백한 이삼십억 원, 연간 한 칠십만 세트 정도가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다른 우리 업계에서 들으면은 엄청 부러워할 겁니다.
또 생산업체에서는 어떤 애로사항이 있을 거다, 어떻게 해드려야 공장을 운영하는데 안정적으로 어, 적정한 투자를 하면서 할 수 있다 하는 거를 저 나름대로는 이제 감안을 해서 이걸 이제 정책적으로 이렇게 반영을 하는 겁니다.
제일 문제는 이 중소기업이 제품을 만들어가 납품 안 되는 결제 관계입니다. 사실 돈 떼이는 사람 정말 많습니다. 주변에 보면은.
저희는 이제 외상 매입은 없애야 된다.
그래서 제일 걱정이 그 부분인데,
어, 절대 수금하러 오는 직원 없애야 된다.
수금하러 오지 마라, 오지 마라. 그 다음에 <laughs> 영업행위 하지 마라.
좋은 제품이 가장 좋은 영업사원입니다.
품질 관리에 신경을 써라. 이 세 가지를 항상 말씀을 하셨던 부분이,
제품만 어, 제대로 만들어 주시면은 오시지 않으셔도 돼요, 그냥.
결제 조건을 말씀을 드리면은 대한민국에서 결제 조건 제일 좋다는 것이 우리나라 삼 대 할인점과 백화점인데, 대형 백화점이 한 달에 두 번 결제해 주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월 이 회 결제를 뭐 가장 결제를 잘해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애터미는 일주일에 한 번씩입니다.
기업이 정상적으로 계속 잘 돌아갈 수 있도록 단 한 시간이라도 빨리 돈을 드려야 된다, 이거. 같은 돈을 드리더라도.
한 번도 그 날짜를 어긴 적도 없고, 정말 요번 지나간 추석에는 그 다음 주에 추석이 지나야 원래 결제 시스템 수인데 미리 전화가 왔었습니다. 미리 그 계산서하고 다 해라고 추석 전에 다 결제를 다 해준다고.
우리 협력업체도 또 협력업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회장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협력업체들한테. 우리들도 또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부자재라든가 이런 데 결제를 잘 해주라고.
뭐 협력업체도 이제 자본 회전율이 그만큼 높아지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최대한 좀 반영이 되면은 좋겠다 하는 이제 그런 바람이 좀 있습니다.
참 그런 걸 이제 저희들 협력업체들은 또 회장님한테 하나씩 배워 들어가는 것이죠. 아, 이게 참 진짜 맞는 말씀이다.
가격 경쟁력 때문에 품질 낮춰야 되고 뭐 이런, 이런 경우 참 답답한 그런 경우들이 어, 있는데 저희 애터미에서는 최소한 그런 일은 없다.
이 유통, 다른 유통처럼 할인점이나 이런 데는 보면은 항상 조그만 것도 경쟁 입찰을 붙입니다. 이 최저 입찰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원가를 맞추기 위해서는 원재료를 싼 걸 쓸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먹는 식품은 이 원재료가 나쁘면은 무조건 품질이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거를 원천적으로 회장님께서 딱 막아주시고 파는 거 걱정하지 말고 돈 걱정하지 말고 만드는 것만 잘 만들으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어, 이보다 조금 싸고 좋은 업체 나왔으니까 여기 제끼고 이렇게 한다. 그렇게 해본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그렇게 해주셔서 오늘의 이렇게 사랑받는 고등어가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희는 한번 이렇게 관계를, 거래를 맺으면은 따뜻하게 이렇게 가족처럼 생각하고
고등어는 바다말 이거를 참 이렇게 지켜주시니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장기적으로 행복한 관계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품 일사 이것이 아마 품질을 좋게 하는 하나의 큰 근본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맛있는 고등어를 만들기 위해서는 일 년에 사시사철 아무 때나 나는 고등어를 잡는 것이 아니고,
그 북유럽 중에서도 노르웨이 해역을 지날 때 고기가 가장 고 이 육질도 좋고 지방 함량도 좋을 때라서 구월에서 십이월 그만 한정해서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거를 수확을 어, 일 년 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저희가 원재료 구입 비용을 선지불을 계속 해왔죠.
매년 구월에서 십일월 달에 어획기에 일 년 쓸 물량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컨테이너 베이스로 백 컨테이너씩 구매를 하려고 하면 돈이 엄청난 돈이 들어갑니다.
바닷마을에서는 그걸 일 년치를 확보를 하기에는 자금 부담이 많이 컸기 때문에 저희가 매년 원료 수급 비용을 선지급을 했었습니다.
그 시기에 구매를 할 때 애터미에서도 항상 무상으로 이렇게 지원을 해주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 십억에서 한 십오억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미, 미, 지원을 해주는데 협력업체들이 잘 못 만들면 협력업체들이 나쁜 거죠.
저희가 이렇게 협력업체를 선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요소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진실성이에요.
회원님들한테 좋은 품질 만드는 거, 제대로 된 거짓을 하지 않고 정말 양심에 해서 안 될 짓을 해서도 안 되고 또 품질도 그만큼 일관되게 해야 돼요. 검증도 계속 지속적으로 해야 되고 저희도 품질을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합니다. 가시를 제거한 필레스를 만든 거는 저희들이 최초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현장을 너무 깨끗하게 관리하는데 저는 진짜 놀랐어요.
청소는 청결이 우선입니다. 원료가 좋아야 합니다.
가격보다는 품질이 먼저입니다.
오직 품질.
절대 가격, 절대 품질만큼은 반드시 지켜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회원님들이 사실 중소기업 하나 살려주신 거죠. 뭐. 미알이라도 애터미의 어떤 발전하는 데 좀 보탬이 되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습니다.